뇌과학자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다. 그건 바로 사람이 생각하고 말하는 모든 것들이 반드시 나한테 되돌아온다고 한다. 평소 욕을 자주 하면 나에게 욕할 일들만 생기고, 짜증나라고 자주 말하면 내게 짜증나는 일들만 생긴다. 재수 없어? 이렇게 말하면 재수 없는 일만 내게 생긴다. 그러면 생각과 말을 어떻게 해야 할까? 행복해지고 싶다면 아, 행복해 라고 말하고, 내가 잘 되고 싶다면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이렇게 말해봐라. 실제로 내가 하는 생각과 말들이 내 인생을 만들어간다. 말은 입 밖으로 나가는 순간 힘을 갖는다. 말이 되는 순간 형태가 생기고, 한번 생긴 형태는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는다. 신세를 한탄하는 말, 부정적인 말, 습관처럼 내뱉는 욕설은 내가 나에게 건네는 저주와도 같다. 인생이 안 풀릴 때 앞이 안 보이는 긴 터널을 걷는 느낌이다. 그때 늘 불평만 늘어놓는 사람에게 행운이 굳이 다가가고 싶을까? 좋은 기회도 좋은 사람도 붙을 만한 사람에게 붙는다. 매일 좋은 말을 하면 표정이 바뀌고 태도가 바뀌고 사람을 대하는 방식이 바뀐다. 그리고 그 변화가 다시 인생을 움직인다. 인생은 생각보다 말이 이끄는 방향으로 흐른다. 내 인생을 갉아먹는 말은 입 밖으로 꺼내지 말자. 그것만으로도 삶은 훨씬 덜 꼬인다.
오늘 당신의 마음의 온도는 몇 도였나요? 차가운 세상살이에 지친 당신에게 이 글이 따뜻한 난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글의 온기로 삶을 데우는 곳 마음의 온도였습니다.